다육이를 자랑하는 꼭지입니다. 자, 요 아이는 천만이 금이에요. 천만이 금이 이렇게 복륜으로 나오면 정말 예쁜 아이네요. 자, 요렇게 요 아이는 지금 예쁘게 요 복륜으로 나오고 있는 아이고요. 자, 오늘 제가 또 이렇게 예쁘게 자랄 수 있는 천만이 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이고요. 1번이 자, 오프닝에 보여줬던 그 천만이 금이랑 같은 종자고, 요 아이가 자, 요렇게 좀 전에 오프닝 아이처럼 자, 요쪽 입장에서 예쁘게 복륜으로 금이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그대로 키우셔도 되고요. 요 천만이 금은 또 적심을 해서 또 자구를 받으면서 또 복륜으로 된 금을 기대해 볼 수도 있는 요 천만이 금입니다. 자, 요 아이 사이즈는요. 요렇게 보면 9.5cm의 사이즈 크고 충수도 요렇게 많은 아이로 천만이 금입니다. 자, 요 아이 예쁘게 요렇게 금이 들어오는 아이라 자, 크기도 사이즈도 요렇게 좀 커서 요 아이 10만원에 오늘 자, 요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수형도 예쁜 아이입니다. 자, 요 2번이고요. 2번 요 아이는 플라멩고 금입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요 아이 금, 자, 너무 예쁘게 잘 들어왔고요. 자, 이렇게 손톱도 빨갛게 예쁜 아이. 자, 요 플라멩고 금인데요. 금 상태는 이렇게 보시면 참 예쁘게 발현이 되고 있는 플라멩고 금입니다. 사이즈도 이렇게 보시면 8.5cm로 자, 이렇게 큼지막한 플라멩고 금입니다. 자, 요 예쁜 아이 오늘 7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플라멩고 금도요. 이렇게 부분 부분 이렇게 금이 들어오는 게 정말 멋스럽고 예쁜 아이입니다. 자, 요거는 레드팁 금입니다. 요 레드팁 금. 요즘에 좀 핫한 아이죠. 자, 요렇게 장은 통통하고 이렇게 약간 세입인데요. 자, 요렇게 예쁜 아이. 자, 요 아이 사이즈는 7cm고요. 자, 요 예쁜 레드팁 오늘 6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건 블루진금입니다. 야, 블루진금이요. 금발이 너무 예쁩니다. 요렇게 3반으로 정말 블루진, 요 흩어진 청바지를 연상케 하는 요 아이. 자, 예쁜 블루진금, 금 발현이 너무 예쁜 아이. 사이즈는 보시면요, 6.5cm입니다.
6.5cm의 요 예쁜 금을 발현하고 있는 블루진금, 수형도 너무 예쁜 아이죠? 자, 4번 블루진금 요 아이 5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실버 레오파드 금입니다. 자, 실버 레오파드 금인데요. 요 아이 속립장에서 금이 정말 예쁘게 잘 발현이 되고 있어요. 자, 요렇게 보시면 속립장은 조금 요렇게 환엽으로 해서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는 실버 레오파드 금입니다. 자, 요 아이 지금도 예쁘지만요. 요 속 입장이 자라면 더 예쁘게 클 수 있는 요 실버 레오파드 금 7.5cm의 요 예쁜 아이 오늘 자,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가격도 요 아이 7만원에 아주 착한 가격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순수 마리아금입니다. 자, 순수 마리아금인데요. 이렇게 수형 예쁘게 이렇게 금이 잘 발현이 되고 있는 요거 순수 마리아금입니다. 수형도 아주 예쁜 아이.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8cm입니다. 8cm의 요 순수 마리아금. 자, 예쁩니다. 요 아이 요렇게 층수도 있어서 조금 더 키워서 자, 요거 커팅하면요. 순수 마리아금 자구도 정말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제가 순수 마리아금 예쁜 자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순수 마리아금 커팅했더니 요렇게 예쁘게 보글보글 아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자구도 예쁘게 자, 잘 나오는, 오, 요 아이 통통하게 너무 예쁩니다. 자, 요렇게 자, 예쁘게 번식도 잘 되는 요 순수 마리아금. 자, 요 아이 자, 뽀글이 커팅하면 요렇게 잘 나온다고 제가 살짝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요 9번 순수 마리아금 요 아이 15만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조금 키워서 커팅해서 저렇게 예쁜 자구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7번이고요. 7번 요 아이는 고혼진 마리아금입니다. 자, 고혼진 이름만큼 요렇게 약간 자, 멋스러운 중후한 자, 고혼진 마리아금. 자, 요 아이 사이즈는요 5cm예요. 5cm고 이렇게 예쁘게 통통하게 속 입장에서 금 예쁘게 나오고 있는 요 고혼진 마리아금 요 아이 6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예쁜 아이 순수 마리아금, 블루진 마리아금, 플라멩고금, 천만이금, 레드팁금, 자, 실버 레오파드금, 고혼진금 올려드렸습니다. 자, 예쁜 다육이 보시고요. 오늘도 힐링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그리고 번개에는 제가 오늘 토요일 마리아데이, 마리아 예쁜 아이들 제가 또 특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 시작! 자, 오늘 또 우리 시크릿 박스가 도착했습니다. 짜자잔. 언니 이거 뭘까?
그케.
어머나 세상에, 포장부터.
예쁘라. 아이고, 이 시국에 이 따뜻한 분이 또 계시네.
와, 우리 구독자 님께서 와, 뭐가 이렇게 이쁜 게 도착했어요.
이 시국에. 세상에 안에 뭐가 들었을까?
야, 한 박스가 도착했네 오늘. 와,
아유, 요즘 경기도 어렵고 다육이 값도 바닥을 치고 이러는 가운데 또 이렇게 따뜻한 분이 계시네.
그러게.
예.
아유,
흑삼 대본에 또 몰라.
이건 뭐야?
<laughs> 뭐 <laughs> 이삿짐 싸보냈는 것 같다.
<laughs> 언박싱을 하겠습니다. 자, 어느 거부터 뜯어볼까?
이삿짐 싸보냈는 것 같네.
오, 포장도 예쁘게 하셨어요.
아유, 이렇게 정성을 안 들여도 되는데 그냥 신문지에 둘둘 말아서 보내도 너무 감사한데.
진짜. 하트까지.
내가 좋아하는 분홍색이네.
아, 이게 뭐야?
목도리.
우와.
아우, 머플러다, 머플러.
우와, 머플러. 언니가 좋아하는 핑크색이에요.
핑크색 있네. 내가 좋아하는 핑크색.
세상에, 언니 거 구독자님 보내주셨어.
한 봐봐, 한 봐봐. 야, 꽃당이 보내주신 거야.
꼭지 거, 그 다음에 과일 파시는 셋째 언니 거까지 챙겨주신다고 하시더니만 딱 3개를.
그랬나 보네.
<gasps> 와,
이건 저거네. 개량 한복.
그 물들인 그거 천연 염색.
아, 전혀, 아우, 이쁘다.
어머나, 조끼, 조끼.
쫓기네.
또 이거, 어머나, 세상에.
아우, 포장 너무 이쁘겠다.
포장을 이렇게 예쁘게 해주셨네.
감사해요.
자, 감사해요.
저희가 더 감사해요. 이런 말씀 안 하셔도 돼요. 저희가 더 감사하죠. 찾아주는 것만 해도 감사한데 이런 것까지 보내시고.
맞아. <gasps> 이건 또 뭐야?
이거 똑같은 거네.
우와.
아우, 예쁘다.
어?
돈도 100원 나.
<laughs>
또 돈도 100원 보내셨네. 돈도. 감사해요. 돈.
아, 부자.
다음엔 종이돈으로 주세요.
어머, 부자 되겠어요.
<laughs> 일부러 넣었지.
<laughs> 와, 이건 뭐야? 뽁뽁이.
세상에 언박싱이 이런 재미가 있어.
아이고, 우리는 뭘 드려야 되나?
응? 아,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계속 구입해 주시는 우리 그 단골 VIP 구독자님인데 또 이렇게 또 예쁜 선물까지 보내주시고. 자, 꼭지가 더 열심히 더 예쁜 아이들을 올려드려야겠어요.
아, 만들으셨나 보다.
<gasps> 어머, 이뻐라.
아니, 사장님 꼭지 시집 보내야 되겠어요. <laughs> 뭐 시집, 뭐 혼수품 온 것 같네.
<laughs> 한 번 더 가?
혼수품.
<laughs> 어떻게 덕현아 한 번 더 갈까? <laughs>
혼수품이 왔어요. 시집 보내야 되겠네 이거.
이거 만들고 이런 게 취미시래. <gasps> 이야, 고급지네.
너무 이쁘네 이거.
요 음식 올려놓으면.
이야, 난 이런 거 돈 주고 만들으라 해도 못 만드는데.
이건 언니 스타일 아니야?
아니, 여기 내 스타일인데.
아, <laughs> 요게 이제 우리 언니 스타일이랍니다.
아니, 이런 거를 어떻게 이렇게.
아, 포장도 어쩜 이렇게, 와.
아니, 이런.
아, 예쁘다.
야, 막 여기는 동파육 해서 먹고, 여기는 칼치 튀겨갖고 놓고 먹고, 여기는 잡채 한 사라 해서 먹고, 그러면 되겠다.
<laughs>
오셔요. 여긴 동파육 해주고, 여기는 칼치 구워주고, 여기는 잡채 해드릴게.
아, 오고 싶어 하시는데 늘 바쁘셔.
오셔. 오셔, 오셔.
멀고.
오셔.
자, 그리고, 자, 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고 잘 입고 잘 쓸게요.
오, 그러네. 이건 잘 입고 먹고. 오. 네. 자, 오늘 하루 또 이렇게 한바탕 행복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요.